안녕하세요. 한국무역협회 김영주 회장입니다. 저는 얼마 전 산업통상자원부 성윤모 장관님이 지목하셔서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혹시 하늘의 구급차 닥터헬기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닥터헬기는 응급환자 발생 시 의료진을 동반해 출동하는 헬리콥터입니다. 교통이 불편한 곳에서 사고를 당해 위기에 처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닥터헬기가 이착륙할 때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소음 때문에 민원이 많다는 안타까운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닥터헬기 소리가 구급차의 사이렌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국민 여러분께서도 닥터헬기 이착륙 소리를 소음이라 생각하지 말고 응급환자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희망의 소리라고 여기신다면 닥터헬기와 의료진들이 구조활동에 더욱 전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제가 들고 있는 이 풍선이 터지는 소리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시끄럽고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렇게 풍선 터지는 소리 정도로 이해해 주시고 생명을 구하는 고귀한 활동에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한정된 자원과 인력, 악천후 비행 등 어려운 여건에서도 고군분투하는 닥터헬기 의료진과 승무원들을 생각하니 세계적인 경기 둔화와 자국 우선주의의 불리한 환경 속에서도 해외 시장 개척에 앞장서고 있는 우리 무역인들이 떠오릅니다. 올해는 참으로 어려운 한 해였고 내년에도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업과 정부 그리고 국민 모두가 한마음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어떠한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무역 강국이 될 것입니다. 시끄럽다, 불편하다, 부진하다, 최악이다 같은 부정적인 말은 내뱉기 쉽고 전파력도 큽니다. 위기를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의욕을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괜찮아, 힘내자, 할 수 있어, 응원한다 같은 희망의 메시지는 어떠한 불가능도 가능케 하고 힘을 북돋아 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닥터 헬기와 무역인 모두에게 희망과 격려의 목소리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회의 미래를 위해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모두를 응원하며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다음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을 이어갈 분을 지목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여성 경제인을 대표하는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정윤숙 회장님을 추천합니다. 함께 동참해 주세요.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여기 여기 받는 게 낫다.